K방산 맛집 한국을 향한 페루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더구루도 어떤 러브콜이든 환영합니다. 페루 국방부는 현지 시간 이십 일 소셜미디어 엑스를 통해 페루 리마에 위치한 육군본부에서 페루 육군 조병창 페임과 현대로템 STX가 페루 군용 차량 생산 공장 설립과 기술 이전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현대로템과 STX는 페루의 군사 분야 지식과 첨단 기술을 이전하고요. 리마의 루리간초 지역에 위치한 FAME 시설에 군용 차량 생산을 위한 조립 공장도 건설하네요. 또 FAME 직원과 협력해 한국에 있는 STX 본사에서 페루 육군 장병들을 위한 종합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신차 취급과 조립뿐만 아니라 물류, 정비, 군사작전에 대한 고급 학술 기술을 교육하네요. 앞서 현대로템과 STX는 페임이 발주한 육천만 달러 규모 차륜형 장갑차 공급 사업을 획득했죠. 현대로템은 최종 계약 후 STX를 통해 페루 육군에 케이 팔공팔 백호 서른 대를 공급합니다. 한편 페임은 향후 십 년간 방위산업에 육억 달러를 투자하는데요. 페임은 군사부문의 글로벌 리더와 전략적 제휴를 맺어 페루의 방위산업을 발전시키는 한편 기술 유치에도 집중할 계획이네요. 페임의 방산부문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주목할 만한 프로젝트는 탄약 생산 공장 개발, 비철금속 공장 현대화, 방위산업단지 개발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과 페루가 다양한 방산 협력을 해온 만큼 페루 방산 프로젝트에서 한국 기업이 참여 기회를 얻을 가능성은 충분하겠죠? 케이 팔공팔 백호 수출에 이어 한국 기업이 추가 수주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